저 이기자잉.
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아, 너 도원이랑 할래? 도원이랑? 너 도원이랑 팀 할래?
야, 근데, 야, 근데 너 왜 칠렙이야?
넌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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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약하지?
어.
최근에 너를. 나 발사범위.
발사범위가 사격장인데.
너 옆에 누구 있어?
야야?
너 옆에 누구 있지?
아니, 형아가 티비 보고 있어. 야야, 우리 이제 전화 끄자.
왜?
아니, 나 이거 찍는데 시끄러워서.
음,
화면도 보고.
강윤이랑 끊을게요. 돌격소총? 에너지권총? 카타나? 아무거나 골랐어요. 라벌 초보라. 자, 아, 안 돼. 강현 뒤에 있나봐. 빨리 피해야 돼. 올라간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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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진짜 답답하겠다, 보는 분들은. 돌격소총 있고. 아, 최강현이다. 아, 아, 아니, 내가 라이브를 쳐버려서 그렇긴 한데 좀 봐주지. 음, 좀 재밌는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는 박도영. 뻔판지, 아, 지브라, 어, 지브라. 음. 아, 아, 왜 이렇게 어렵나. 아, 알아. 아, 아니, 왜 내가 지지? 잘할 수 있는데. 도원아, 니도 같이 라이벌 들어오실? 강현이도 왔어. 오키, 오키. 도원이는 안 들어온대요. 강현은.
안 들어온대, 정훈이. 어떡해. 안 들어온대. 안 들어온대. 우리들 참. 잠깐만요. 강윤이랑 안 되겠어. 강, 너무 답답해, 강윤이랑. 음, 강윤이랑 전화해야 되겠다. 강윤이랑 좀 통화 좀 할게요. 아, 하이. 강윤이랑 통화를 빠르게 해야 되겠다. 어허라. 제가
뭐야?
야, 강윤아, 우리 좀 얘기로 하면 안 돼?
뭐 얘기를 하는데, 야, 나 아무도 없는 소리 혼자.
어, 인정, 인정. 어. 야, 근데 강윤아. 강윤아?
도원이도 온대. 강, 도원이도 온대. 좀 있으면 아니, 강현아. 우리 유엔에서 있잖아. 우리 에버랜드 가야 될걸? 할 일이 많아, 우리. 근데 태강이가 한 우리 집에 놀러 온대. 그래서 좀 시간이 복잡해. 에버랜드 가야 되고, 또 물고기 사러 가야 되고, 그래서.
맞다, 한 판 이제.
한판 도원이 들어오면,
야, 오늘 왜 이렇게 안 들어?
도원이 들어왔어.
야, 너 현질.
너 현질을 해.
어, 야, 도원이 현질하네.
도원이는 로벅스 현질했어, 로벅스 현질.
빨리 와. 야, 오라고 해.
도원아.
야, 나 구십, 야, 나 구십오 렙이라고.
야, 도원아, 강윤이 구십오 렙이래.
야, 일 대일 대일.
일대일대일 고고고.
야, 그럼 너랑 도원이 같은 팀하고 나 혼자 팀 해볼게.
야, 구십오 렙을 어떻게 이겨, 우리 두 명이서. 야, 도원아, 우리 둘, 야, 우리 셋이 쓰리 매치 하자.
잠깐만.
아, 맞다, 강윤아, 우리 둘이 친추하자.
아, 잠깐만. 너 이거,
뭐?
이거
그래서 오케이, 오케이.
오른쪽에 있는 거.
아, 아, 미안해. 잘 실수로 못 눌렀다.
잠깐만, 내가 다시 보낼게. 아, 야, 잠깐만, 이거 누르지 마. 엑스맨.
응.
X 했어?
응. 어.
X 했어?
안 나. 어, 엑세스. 아까는 엑세스.
지금 또 X.
지금 아예 안 떴는데?
야,
눌렀어. 야, 야, 도원아, 우리 둘이 triple three 매치 하자.
야, 잠깐만, 도원이, 야, 도원이 불러.
셋이. 도원아! 도원이한테 뭐 하려고?
아, 일단 도원이 로비로 오게
야, 응.
이렇게 해가지고 삼 대 삼 하는 거야.
도원아, 일로 와봐. 얘들아, 로비, 로비.
야, 잠깐만, 도원아 멈춰. 도원아 멈춰.
도원아, 멈춰.
야, 봐봐. 네가 눌러줘.
응. 안 떠. 어, 눌렀어. 플레이. 강윤아.
어?
태강이는 내가 보기에는 나간 것 같아. 와파 문,
야, 태강이 지금 자고 있을 지금 시간.
강윤이 형한테 친추 보냈다?
어?
나 강윤이 형한테 친추 보낸 거 알아?
태강이 지금 시간이면은 지금 자러 갔을 수도 있어.
어. 맞아, 태강이 기본 열 시에 잠.
그 빨간 모자 쓰고 있는.
그래? 근데 지금 아홉 시.
야, 근데 있잖아.
뭐 할까? 아레나?
도원이가 너한테 친추 보냈대.
아레나.
어, 나 친구했어.
아레나, 아레나.
아레나로 가자. 빅 아레나.
삼 대 삼. 오십 레벨. 응.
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다.
야, 잠만 이거 꺼. 나 화면 계속 꺼져가지고 너 이거 잠깐 끌게.
어.
한 명 죽였고. 한 명 죽였고.
아, triple three 매치가 아니구나. 이거 끝나고 여러분 끊을게요.
아, 또 거의 죽었어.
아,
아, 죽었어. 아, 저 바구, 바둑가부 왜 이렇게 세? 나 두 명 죽였는데.
도원이 라이브 신입치곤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. 나 돌격이겠지? 돌격이네.
또 죽었어.
아! 바주카포. 바주카포 죽어. 내가 이길까?
이거 도원이가 하기는 있을 거야. 잠깐만.
아, 안 맞아. 가자, 형아.
오케이, go go go!
뛰어, 뛰어. 이 초, 일 초, 영 초.
삼 대 삼이거든, 우선. 아, 바주카포. 왜 이렇게 세? 이지, 이지.
바주카포 죽었어? 아, 죽어. 아! 아니, 아니, 총알이 없어.
인정, 인정. 여러분, 이제 끊을게요.